지금 분위기 파악이 안 되나? 이 광고를 절대 남자가 하진 않는단 말이에요. 이 여자가 해요. 시작. 네, 네.
여보, 하나 드려야겠어요.
대답. 현금으로 주세요. 이 말을 하는 것이 우리 회장님의 마지막 유언일 거예요. 내가 너랑 이혼해야 될 열한 가지 중에 그 첫 번째 이유가 아직도 말귀를 못 알아먹는다는 거. 미안하지만 이 광고는 중년도 안 해요. 왜냐하면 남자들도 다 알아요. 저 왼수가 뭘 부탁하려고 밑밥을 저렇게 세게 까냐고. 그래서 이 광고는 새댁이 하게 돼 있어요. 사랑밖에 난 몰라. 새댁의 목소리로 애교 빵빵 넣어서 시작.
여보, 아버님.
이건 중년의 시들어진 목소리잖아. 내 남편을 더 죽이는 거야. 내 남편을 벌딱 세우는 목소리로.
여보, 뽀뽀 하나 드려야겠어요.
응, 고마워. 응, 고마워, 사랑해, 자기밖에 없어. 이 말을 하는 순간 남자들은 다 목이 날아가는 거예요. 이 광고를 했을 때 센스 있는 남자는, 감성 탁월한 남자는 뭐라고 대답하는 거예요? 그렇죠. 이번 기회에 장모 댁에도 같이 놀아라. 이 말이에요. 여러분들, 우리 교수님이, 김인경 교수님 노래 교실이 최고라고. 다른 데는 최고 아닙니까? 다른 데는 노래 못해요? 다 잘한단 말이에요. 다 실력과 능력이 좋단 말이에요. 그럼 뭐죠? 이미지, 가치란 이야기예요. 세상을 바꾸는 거예요. 이제는 이미지 전쟁이고 가치의 전쟁이다. 여기에 왔을 때 우리가 노래 잘하는 건 기본이고 그 이외에 뭘 가져갈 것이냐를 여러분이 찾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한 번만 봅시다. 다리 이름은 염병하고 자빠졌네 또. 뭐요? 틀린 답을 그렇게 크게 말하지 말고요. 저게 광안대교면 내가 내 목숨을 걸겠어. 내 목숨을. 그 광양에서 여수 넘어가는 이순신 대교, 이순신 대교의 주탑과 저 주탑의 거리는 천오백사십오 미터. 무슨 뜻이에요? 이순신 장군의 태어난 해입니다. 저걸 몰랐을 때는 저 다리를 지나면서 너무 예쁘다고. 그런데 저 의미를 알게 되면서는요, 지나가면서 그래요. 장군님이 계셔서 내가 외놈들 밑에 안 살고 대한의 건화로 산다. 장군님 사랑한다. 이게 바로 의미예요. 우리가 못 살았을 때는 다리를 튼튼하게 놓는 게 기본이었단 말이죠. 그런데 좀 사니까 아름답게 노래해. 이제는 좀 더 선진 문화가 되니까 의미를 부여하라. 가치를 창조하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래 잘하는 사람은 천지빛깔로 쌓였다. 노래를 잘하는 것은 기본이고 거기에 어떻게 어른들을 만족하고 어른들에게 교육의 가치를 심어줄 것인가, 이걸 생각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할렐루야.
하나만 더 볼게요. 대한민국 사람이 가장 좋아하는 생선 일 등은 고등어, 고등어, 고, 갈치. 여러분 한번 잘 보세요. 내가 오늘 애인을 만났어요. 부산에서. 모처럼 그 애인에게는 근데 찌질해 보이기 싫어요. 있어 보이고 싶어요. 이왕이면 있어 보이고 싶은 그 여자와 밥을 먹는데 여러분 같으면 고등어 정식 먹을래요? 갈치 정식 먹을래요? 고등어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 이왕이면 있어 보이고 싶은데 고등어 정식 먹을래요? 갈치 정식 먹을래요? 굴비 정식 먹을래요? 고등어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어. 그래서 굴비가 일 등인 거예요. 예를 들어 굴비의 고장은 어딥니까? 어디예요? 굴비는 어디서 잡아요? 바다 지금은 산이냐고. 어디 바다 어디 바다? 제주 앞 추자도. 추자도가 생산의 본고장이라면 영광은 유통의 본고장. 생산하는 추자도가 돈을 벌어요. 유통하는 영광이 돈을 벌어요. 영광이 돈을 많이 남겨요. 백화점이 많이 남겨요. 힘의 세기가 어디가 있냐? 우리가 강의를 잘하는 것이 돈을 버는 것이냐? 아니라는 거예요. 강의 잘하는 건 기본이라는 거예요. 노래 잘하는 건 기본이라는 거예요. 그럼 뭘 하라는 거예요? 브랜드를 올리라는 거예요. 마케팅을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나가야 강사가 되는 것이고 나가야 돈을 버는 것입니다. 이해되세요? 네. 근데 나가더라도 맨날 오만 원짜리, 육만 원짜리만 나갈래? 자원봉사만 나갈래? 아니면 삼십만 원짜리, 오십만 원짜리, 백만 원짜리를 나갈래는 다음의 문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힘의 세기가 이제 어디 있는가? 강의 잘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마케팅을 잘해야 된다. 아까 여러분들은 죽어라고 노래 부를 때 저는 노래 부르면서 블로그 작업을 했고 유튜브 작업을 해서 김인교 교수님 이 과정을 이미 전국에 있는 나를 알고 있는 십만 명한테 뿌렸단 말이에요. 누가 앞서가냔 말이에요. 그거예요. 그걸 하실 줄 알아야 여러분이 강사로 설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게요. 자, 넘어갈게요.
네.
여기까지가 우리가 소위 알고 있는 플랫폼인데 우리 연구소의 가장 중요한 특징이 하나가 더 있어요. 연결하고 공유하는 것까지는 다 해요. 우리는 이것까지 합니다. 시작. 네. 자, 한 번만 잠깐 볼게요. 이 부분 넘어갈게요. 시간상.
김민경 교수님 팀도 한번 고민해 보실 필요를 제가 우리 연구소를 빗대서 해볼게요. 저희 연구소는 이천사 년도에 만들었어요. 제일 오른쪽에 있는 분이 제 형, 공무원이었던 형이고, 가운데가 누나, 영양사였던 누나, 제일 왼쪽이 가장 강의 잘할 것 같은 접니다. 이 세 명이 뭉쳐서 이천사 년도에 뭘 했냐? 강세계를 씹어먹기로 결심했어요. 그리고 우리가 제일 먼저 뛰어들었던 분야가 웃음이었어요. 왜냐하면 아이엠에프 이후로 가장 필요했던 것이 웃음이었기 때문에. 시대의 트렌드 시작. 그때는 웃음이 대세였어요. 그러다가 한번 여러분 이천팔 년도가 뭐죠? 실버 강사하는 분들에게 너무나 중요한 한 해인데 이천팔 년 요양보호사법, 즉 실버 세대를 케어하는 법이 처음으로 만들어진 게 이천팔 년이에요. 이천팔 년도가 되면서 시장이 지각 변동을 일으켜요. 웃음에서 실버 쪽으로 교육이 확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실버 쪽은 문턱도 없고 강사도 없고 스타트업.